안녕하십니까. 예스알브이 부산대리점 부산판돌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 중고매물이 입고된 위탁 판매 중고매물이 입고돼서 소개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차는 보시면 제우스640 5개월째 접어드는 신차급입니다. 외부 쪽 먼저 설명을 드리면 외부 싱크대 이거 한 번도 사용 안 하셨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깨끗하게 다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서비스 도어 보시면 매트도 따로 또 까셨어요. 밑에 보시면 하얀색으로 이렇게 돼가 있는데, 장판으로 돼가 있는데 이 완충 매트도 새로 까셨고요. 뒤쪽에는 보시면 CCTV 카메라, 그 다음 상시 후방 카메라 두 가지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출고 때 주시는 용품들하고 각종 설명서들 이런 것들도 그대로 다 담겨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 필터도 여기 물에 들어가는 필터입니다. 이 필터도 따로 달려가 있습니다. 이 호스랑 다 같이 드리니까 요것도 그대로 챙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뒤쪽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SOG 장착되어 있고요. 화장실도 뭐 변기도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SOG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자, 운전석 보시면 이게 상시 후방 카메라, 이거 제가 설치한 건데 출고할 때 보시면 위쪽에서 밑으로 비춰주는 상시 후방 카메라고요. 키로수는 2644km 이 정도 사용을 하셨더라고요. 거의 안 쓰신 차입니다. 보시면 우리 본사에서 놓는 이제 그냥 모니터 블랙박스라 보시면 됩니다. 3채널 블랙박스고, 이거 따로 옵션으로 다신 CCTV 모니터가 앞쪽에서도 운전 좌우측, 앞측, 뒤측까지 운전하면서 보실 수 있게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. 보시면 이게 흰색 깜빡이가 들어가 있고 포터는 이 보조 범퍼가 들어가 있으면 풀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차는 내비 빠진 포터 풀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앞에도 500만 화소 CCTV 카메라, 전에는 300만 정도 됐는데 이거는 출고한 지 얼마 안 돼서 500만 화소 카메라가 달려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 여기 짐 실을 수 있는 공간, 비밀번호 키는 당연히 달려 있습니다. 안쪽을 보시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보니까 싱크대도 거의 사용을 안 하셔가지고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깔끔하게 비닐도 안 떼고 그대로 있고요. 싱크대도 식기 건조기 요것도 한 번도 사용 안 하셨다고 합니다. 쓰시면 되는데 식기 건조기도 한 번도 사용 안 하셨고, 이 실내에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가구를 맞춰 놨습니다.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맞추셨고요.
보조 테이블도 뭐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을 보시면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도 뭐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. 깨끗하게 되어 있고 변기도 뭐 사용감이 거의 없고요. 도기도 그렇고 화장실 전체적으로 샤워 커튼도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. 아예 거의 쓰지를 않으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앞쪽도 벙커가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넓어 보이고 화사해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색상은 잘 맞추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스마트 TV 당연히 룸 TV 달려 있고요. 안쪽에 보시면 CCTV나 각종 전자기기들이 안쪽에 있습니다. 이 차 최초 등록일은 2022년 3월 23일이고 차량 등급은 현대 포터 중에 최고 높은 등급인 프리미엄 등급입니다. 우리 패키지는 VIP 패키지 최고 등급이라 보시면 되고요. 많은 옵션들이 싸제 옵션으로도 달려 있습니다. 이 제우스에 할 수 있는 것들은 옵션을 다 넣었다 보시면 되고요. 이 차 출고 가격은 1억 170만원입니다. 판매 가격은 9,400만원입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